글로벌 우주 경제 시장이 조만간 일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우리나라는 우주항공산업의 수출은 여전히 초기 단계에 머물렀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술 개발에서는 성과를 냈지만 이를 실제 시장 수출과 연결하는 구조는 미흡하다는 평가입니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은 최근 발간한 보고서를 통해 민간 중심으로 재편되는 글로벌 우주 경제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우주항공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육천억 달러에서 이천사십 년대에는 일조를 넘어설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망됩니다. 보고서는 한국의 정부 주도의 집중 투자로 핵심 우주항공 기술을 단기간에 확보하며 압축 성장을 이뤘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민간 투자 유입이 제한적이고 실증 인프라와 국제 인증 경험이 부족해 수출 산업으로 자리 잡는 데는 구조적 한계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글로벌 사업 실적 부족과 수출 통제 대응 부담 역시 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가로막는 요인입니다. 무역협회는 해법으로 기존 주력 산업과의 연계를 제시했습니다. 전력 반도체와 배터리, 첨단 소재 등 한국의 경쟁력을 가진 산업과 우주 기술을 결합해 수출 기회를 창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세 중력과 우주 방사선 환경을 활용한 의약품 실험 등 새로운 활용 분야 역시 잠재적인 수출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책 방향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제언이 나왔습니다. 기술 개발 중심에서 벗어나 시장 형성과 수요 창출을 중심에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민간과 반복적 실증을 뒷받침하는 초기 투자 수요 제공, 투자 기회가 가능한 환경 조성, 우주급 시험 인프라 확충, 국제 인증과 수출 통제를 지원하는 체계 구축이 핵심 과제로 제시됐습니다. 강성은 수석연구원은 지금부터 체계적인 기반을 마련하지 않으면 우주항공산업이 수출산업으로 도약하기 어렵다고 강조했습니다.